네, 안녕하세요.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캐시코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는 차트는 이캐시코인의 일봉짜리 캔들입니다. 긴 흐름 관점에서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이번 영상에서 하루에 2, 3%가량씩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 그리고 수익 관점에서 적게는 50, 많게는 100% 그 이상까지 수익을 끌고 갈 수 있는 그 전략적인 측면을 좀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많은 도움 될 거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면서 지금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죠? 약세에서 강세로 넘어가고 있다. 자, 그 선봉장에 있는 게 지금 현재 이 이캐시 코인인데, 이 저항선을 지금 넘어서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고점을 지금 탈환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이 거래량을 보더라도 흐름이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에 거래량을 넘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 구간이 어떤 거래량이죠? 자, 위로 올려보면은, 자, 이 박스권 구간에 매수매도 공방전이 있던 그 당시의 거래량입니다. 자, 이거를 봤을 때는 현재 투심이 너무나도 긍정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이번 이제 이 고점 탈환 시도에 대해서도, 자, 지난번에 이 윗꼬리 흐름보다는 다시 한 번 더 이를 넘겨가지고, 자, 우리가 진정으로 이제 4월달에 원하던 게 뭐였죠? 4월달에 원하던 거는 이 비트코인 반감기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코인이 급등하는 흐름을 원했던 거잖아요. 근데 사실상 4월이 되고 나서도 첫째 주에는 그런 흐름이 전혀 없이 오히려 반대로 실망 매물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매일 아침 9시마다 이 구독자방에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도 제가 이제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던 부분입니다. 자, 거래량에 우리는 주목을 좀 해야 된다. 자, 거래량이 어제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자, 여기에 준하는 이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을 할 때 그때가 상승의 신호탄이다. 자, 그리고 그 상승은 언제까지 이어진다? 이 앞전 이 거래량을 뛰어넘은, 자, 앞전 이 거래량을 뛰어넘을 때까지 상승 랠리는 이어질 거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상승 랠리가 시작을 한 상황인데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 아닌가? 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자, 전혀 그렇지 않다. 자, 이 고점을 탈환하려고 하는 흐름은 맞지만 1차 시도에 탈환을 하지는 않을 거다. 자, 이 윗꼬리에 대해서 첫 번째 고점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고 다시 그 후에 반등을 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뭘 하면 된다? 자, 이 조정 가격을 잡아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구독자방에서도 제가 이제 조정 가격 그리고 이제 목표가까지 모두 다 좀 체크를 좀 해드렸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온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우리가 봐야 되는 가격대가 얼마냐? 자, 이거 자, 일단 1차적으로 여기입니다. 0.11원. 자, 그리고 이제 2차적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과매도가 나온다. 자, 그렇게 됐을 때는 0.1원. 자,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자, 이 두 개의 가격에만 주목을 해가지고 우리는 이 조정을 받아가서 반등을 먹으면 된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2차 랠리가 시작이 될 때 자, 이 저항을 다시 한번 더 뚫어주면서 강하게 상승 돌파를 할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목표를 우리가 어디까지 잡을 수 있느냐. 자, 목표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제 쭉 내려오잖아요. 자, 내려왔을 때 우리가 1차적으로 볼 수 있는 타겟 포인트가 자, 0.14원이 되고, 자, 추가적으로 이제 과매수 흐름까지 나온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구간 0.18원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수익률이 자, 적게는 30%. 자, 그리고 이제 과매수 흐름까지 봤을 때 우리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70% 이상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그럼 몇 프로예요? 30에서 70% 이상까지 우리가 지금 현 구간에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만 잘 잡아가면은 여러분들이 손실 볼 일이 전혀 없다. 자, 이런 내용도 제가 매일매일 구독자 방에서 매일 아침 9시마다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서 이 코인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 자, 코인 종류도 되게 많잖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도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그런 물린 코인들 저희 소통방에다가 올려주시면 제가 이렇게 분석을 좀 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구독자방 여러분들 24시간 현재 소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코인 같은 경우는 새벽에 변동성이 더 커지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손실을 볼 가능성 또한 새벽에 더 커지죠. 자, 그래서 언제든지 새벽이라도 질문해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이 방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숫자 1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방으로 초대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이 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제가 거래했던 코인 내역 그리고 수익 내역 모두 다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 주만 해도 여러분들 누적 400% 수익 넘겨가지고 지금 마감을 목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제 이런 수익 흐름 같은 경우 주말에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자, 이렇게 주말에 선정된 코인을 기반으로 다음, 다음 주까지 이제 수익 랠리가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아직 그 기회 놓치지 않았다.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5949-4980으로 자, 1 남겨주셔가지고 자, 이 방에서 저랑 같이 꼭 함께 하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단기 수익방도 이렇게 카톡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전한 진입 가격 그리고 이제 확실한 단기 수익을 모토로 지금 이제 이 카톡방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100마디 말보다 직접 나가 문자 한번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죠. 자, 옆에 보시면은 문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직접 보낸 문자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1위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이 내용을 보내드리는 건데, 제가 바로 10시에 이렇게 매수 문자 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블러코인을 드렸죠. 블러를 770원 이하, 얼마? 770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이제 손절가도 타이트하게 잡고 갈 거다라고 안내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매수 완료 1이라고 이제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것도 확인됩니다. 자, 여기 내용을 잘 보면은 카톡방에 대한 내용은 없죠. 카톡방은 여러분들 수익을 본 다음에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 실력 보여드리려고 이 카톡방 링크는 바로 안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블러라는 코인을 이제 매수 사인 드렸는데 당시의 차트를 좀 복기를 해보면, 자, 지금 제가 이제 차트를 좀 띄워놨는데 이게 블러 차트예요. 당시 15일에 매수 사인을 드릴 때부터 16일 매도 사인 드릴 때까지 흐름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내어드린 건데, 자, 바닥 잡고 상승을 시작하는 모습 눈으로 보일 겁니다. 제가 왜 이 구간을 이렇게 잡았는지를 좀 더 넓게 보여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저항권입니다. 저항권. 여기까지는 1차적으로 도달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딱 제가 920원, 920원까지 목표가 20% 날 수 있는 그 코인으로 이거를 이제 매수 사인 내어드린 건데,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수 사인은 어떻게 난 거냐? 자, 일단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캔들의 흐름으로 볼 때, 자, 여기 보이시죠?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는 거 눈으로 확인이 될 겁니다. 세 차례나 맞고 떨어진 이런 강한 저항권을 여기서 뚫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뚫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조정 자리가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뭘 한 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볼린저 밴드도 있는데, 이 볼린저 밴드 상으로 보더라도 하단에 딱 맞은 상황이에요. 맞은 상황. 충분히 여러모로 봤을 때 의미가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안전하게 여러분들 20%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올라갔죠. 여유롭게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거래라는 겁니다. 자, 다시 문자로 돌아가서, 자, 보시면 1월 16일에 11시 15분에 제가 이 블러 현 구간 전량청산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매수 문자 보내고 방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매도 사인 보내드린 것처럼 후속 관리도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구독자님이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상단에 보시면 연락처 있죠? 5949-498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이렇게 매수 사인 이 양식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자, 영상들에서 제가 보는 정보지 종목 이 대박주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여기도 연락처가 있죠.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간단합니다. 숫자 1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한 달 안에 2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코인, 여러분들께 대박 코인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작년 11월 달 이 아이오타를 230원대에 잡아낸 사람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 여기 보이시나요? 하락해서 남들이 이 공포를 느낄 때 저는 과감하게 뭘 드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겁니다. 자, 그 후로 엄청난 급등 지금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가장 최근 12월 달 이 아스타도 제가 얼마? 130원대에 잡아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신규 상장 코인으로 접근을 한 건데 정확하게 이 시점 양봉 나온 거 보이시죠? 제가 이때 뭐와 함께? 손절가와 함께 사인 드렸습니다. 그 후로 어떻게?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온 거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뭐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이런 말분이들 너무나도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저 김 대표는 다릅니다. 자, 긴 말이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런 코인들 바닥에서 다 잡아가지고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2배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그 대박 코인, 진짜 여러분 정말 기대가 정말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자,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코인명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번 대박 기회, 자, 기회입니다. 기회. 자, 이거 꼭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뭘 한다? 검증을 할 겁니다. 자, 김 대표가 실력이 어떤지 검증을 해야 저를 믿을 거 아닙니까? 자, 아이오타 제가 11월 말씀드렸죠. 자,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11월 21일 잡아가지고 당시 제가 몇 분께? 무려 530분께 이 아이오타를 21일에 잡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여기 문자 보는 사이트, 자, 문자 받아 보이시죠? 자, 검색해보세요. 네이버에 한 다 나옵니다. 자, 여기 저 김현석 제 이름 아이디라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뭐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이니 조작이니 자, 이런 거 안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11월 21일 정확하게 몇 시? 10시. 저는 여러분들 이 시간에 딱 하나 보내드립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5949-4980. 자, 위에도 보이시죠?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제가 직접 이 530분께 이 아이오타를 얼마? 230원 이하에서 잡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뭐가 가능하다? 검증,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절대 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죠? 개별 정보지 80% 무슨 사인? 매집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주식은 여러분들 뭘로 많이 하죠? 뉴스로 많이 하지만 코인은 뭐다? 돈놀이다. 자, 돈이 흘러 들어가는 게 어딘지만 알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자, 그 사인 제가 받고 있는 이 개별 정보지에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는 80% 매집 사인이라고 나왔지만, 자, 실제로 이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80% 이상의 수익 거뜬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이 530분, 자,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다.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이 아스타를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제가 이 문자바다 이 웹페이지를 통해서 이 아스타를 이제 여러분들께 검증하는 화면입니다. 자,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코인을 드린 건데 뭐라고 드렸냐? 130원 이하, 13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개별 정보지 몇 프로? 50% 매집 사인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12월 23일 이 코인도 제가 딱 10시에 보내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사람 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한 달 동안 제 영상 보고 수익 보고 소문을 내주셔가지고, 자, 앞에는 500명대였는데 이번엔 600명대로 늘어났죠. 자, 689분께 보내드렸는데, 자, 이분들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봤죠. 자, 50% 매집 사인인데 이 코인 역시 이미 50% 이상 수익 거뜬하게 나왔습니다. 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개별 정보지 매집 사인 여러분들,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저랑 같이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본 그 자체로도 그 특권을 누릴 자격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런 근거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전혀 안 드립니다. 저는 영상에다가 절대 절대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걸릴 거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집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11월 아이오타, 그리고 이제 12월 아스타. 자, 이제 다음 대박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현재 선착순 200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개별 정보진에 100% 매집 사인이 나온 겁니다. 자, 이 아이오타 몇 프로? 80%. 아스타는 고작 50% 매집 사인이 나왔던 거예요. 자, 차원이 다르죠? 이거는 무려 100%짜리. 자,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진짜로 보다 대박이다. 나 아이오타도 아스타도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 코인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코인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5949-4980으로 자, 이 코인 나도 받아보고 싶다, 나도 세력이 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선착순 딱 200명께만 제가 이 아이오타 아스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200분께만 이 코인명이 뭔지 제가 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코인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를 달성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어떻게? 공개적으로 코인명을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뭘 해도 소용없다? 후회해도 여러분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자, 선착순 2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코인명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꼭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